오, 저런 아이템은 괜찮은데? 하는 생각을 갖게 되실지도 몰라요.
모노아이 TV.
안녕하세요, 모노아이TV입니다. 최근 연속적으로 레이저 커팅기를 사용하기 위해 필요한 팁에 대해서 영상을 많이 업로드 했는데요. 오늘은 그렇다면 도대체 레이저 커팅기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또는 모노아이는 도대체 저걸 뭘 하려고 하나 하는 궁금증을 풀어드리려고 해요. 지체 없이 그동안 레이저 커팅기로 만든 녀석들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건 제 작업실 책상 위에요. 딱 봐도 뭔가 레이저 커팅기로 만든 것 같은 녀석들이 보이시죠? 우선 오른쪽에 있는 녀석부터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필기도구를 꽂아놓는 연필꽂이랍니다. 다만 조금은 특별한 기능이 있어요. 지금 보시는 건 4개짜리 한 세트로 구성해 봤는데, 평소에는 이렇게 연필꽂이로 사용하다가 회사에 가거나 학교에 갈 때에는 이렇게 연필꽂이 하나를 뽑아서 아래에 결합되어 있는 뚜껑을 윗부분으로 이렇게 끼워주는 거예요. 그러면 필통이 되겠죠. 바로 가방에 넣고 필기도구를 가져가시면 됩니다. 반대로 집에 돌아오면 위에 결합된 뚜껑을 뽑아서 아래쪽에 꼽으면 바로 연필꽂이가 되는 거죠. 제가 일주일 정도 사용해 봤는데 책상 위가 아주 깔끔해지면서 실제로 굉장히 편리하기까지 했어요. 연필꽂이 하나에 일반적인 굵기의 볼펜 9자루 정도가 들어가니까 4개 한 세트에는 꽤 많은 필기도구를 꽂을 수 있답니다. 모노우드라는 이름으로 로고까지 새겨놨어요. 다음에 보여드릴 녀석은 케이블 정리 블럭이에요. 보시는 블럭은 제가 주변 기기를 워낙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한 개로는 부족해서 블럭 두 개를 결합해 놓은 건데요. 원래는 이렇게 한 개짜리 블럭이에요. 사실 한 개의 블럭에도 웬만한 휴대폰 충전 케이블은 한 4-5개 정도는 수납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도 만약 책상 위에 다른 케이블들까지 정리가 필요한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결합할 수 있도록 만들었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윗부분을 보면 사각형 홈이 3개 있는데 이건 휴대폰 케이블을 꽂는 자리예요. 왼쪽부터 C타입, 마이크로 5핀, 아이폰용에 맞게 만들었어요. 다양한 잭들이 꽂혀 있죠? 이렇게 정리하니까 좀 깔끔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블럭 위쪽을 보시면 구멍 두 개가 뚫려 있는데, 이건 블럭 두 개를 고정하기 위한 볼트 구멍이기도 하지만 콘센트를 꼽아서 거치할 수 있기도 한 구멍이에요. 콘센트를 한번 꽂아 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아마도 한 번쯤은 책상 위에 사용 중이지 않은 콘센트가 너저분하게 있어서 저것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셨던 분도 계실 거예요. 아무튼 저는 시간 날 때마다 이런 녀석들을 만들고 있었답니다. 아마 이것만 보여드렸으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아니, 레이저 커팅기를 사더니 지금까지 기껏 이걸 만든 거야? 물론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그동안 가장 많이 만든 녀석들을 보여드릴게요. 바로 pegboard랍니다. 작은 작업실 공간을 그나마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 너무나 만족스러운 녀석들이에요. 덕분에 더 이상 넣을 공간이 없어서 뭐 하나 찾으려면 다 끄집어내야 했던 서랍들을 보기 좋게 정리하고 있어요. 아직은 만들어야 할 pegboard용 액세서리들이 많지만 제 채널을 계속 보게 되신다면 앞으로 pegboard가 이렇게도 활용될 수 있구나 오, 저런 아이템은 괜찮은데? 하는 생각을 갖게 되실지도 몰라요. 오늘은 이렇게 레이저 커팅기로 만든 기초적인 제품들을 보셨는데요. 앞으로 흥미로운 제품을 만드는 과정도 모노아이TV의 한 카테고리가 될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이상 모노아이TV였어요. 오늘도 기쁨 넘치는 하루 되세요. 안녕.